찬송가 오백삼십구 장 이 몸의 소망 무행가입니다.
이 몸의 소망 무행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밖에는 믿음이 아주 없도다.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낯을 주리라. 굳건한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그날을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전에 배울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역시 앞에 서리라. 굳건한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오늘의 말씀은 시편 칠십오 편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시편 칠십오 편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파하나이다. 주의 말씀이 내가 정한 기약이 이르면 내가 바르게 심판하리니 땅의 기둥은 내가 세웠거니와 땅과 그 모든 주민이 소멸되리라 하시도다. 내가 오만한 자들에게 오만하게 행하지 말라 하며 악인들에게 뿔을 들지 말라 하였노니 너의 뿔을 높이 들지 말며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지어다. 무릇 높이는 일이 동쪽에서나 서쪽에서 말미암지 아니하며 남쪽에서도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느니라. 여호와의 손에 잔이 있어 술 거품이 일어나는도다. 속에 섞은 것이 가득한 그 잔을 하나님의 솟아내시나니 그, 실로 그 찌꺼기까지 땅의 모든 악인이 기울여 마시리로다. 나는 야곱의 하나님의 선, 영원히 선포하며 찬양하며 또 악인들의 뿔을 다 베고 의인의 뿔은 높이 들리로다. 아멘.
네, 시편 칠십오 편 성경의 표제는 아삽의 시 인도자를 따라 알다스헷에 맞춘 노래라고 되어 있습니다. 알다스헷이라고 하는 것은 멸하지 마소서라고 하는 의미를 담고 있는데, 정확하게 음악적인 장르를 말하는 것인지 어떤 음악적 표현을 다루는 것인지는 좀 학자들마다 분분하고 정확하게 이렇게 내려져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시에 대한 배경은 사실 학자들마다 좀 이견은 있습니다만 히스기야의 산헤립 침공 때에 일어난 사건으로 그렇게 주로 봅니다. 이 시는 앞에 있는 칠십사 편과 연결해서 칠십사 편의 기도에 대한 응답으로 이제 그렇게 주어진 것으로 이해합니다. 칠십사 편에서는 짓밟히는 그 상황, 바벨론에게 짓밟히는 상황이죠. 어찌하여 언제까지 이렇게 비참하게 살아야 합니까? 우리를 기억해 주옵소서. 온 세상의 왕이신 하나님, 힘없고 연약한 주님이 기르시는 양에 불과한 우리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기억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죠. 칠십오 편은 그 기도에 대한 응답으로 주어졌다는 거죠. 물론 역사적인 상황은 그거보다 더 훨씬 앞서 있는 히스기야 때의 산헤립 침공, 그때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 것이지만, 이제 이 시편의 구조에 여러 가지 이제 신학적인 배열에 따라서 간구와 또 그 간구에 대한 응답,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는 것으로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오늘 시편에서 어, 태도의 변화를 만나게 되죠. 응답 전에 중요한 태도의 변화를 이제 보게 되죠. 언제까지, 어느 때까지 이런 일이 계속되어야 합니까? 라고 하는 탄식으로 시작되었던 우리 칠십사 편의 시. 그런데 오늘은 일 절에서 이렇게 바뀌어져 있는 것을 봅니다. 같이 한번 일 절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을 전파하리이다. 이 일 절에서 감사하고 감사한다 이렇게 바뀌어져 있는 것을 보죠. 놀라운 변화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낙심과 절망 가운데 있었던 입술이 감사의 입술로, 감사의 고백으로 바뀌어지고 있죠. 감사하고 감사함은이라고 하는 표현은 얼마나 격정적인 감사가 표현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짐작해 보게 됩니다. 어찌하여 언제까지 답답한 상황이 바뀌지 않는 속에서 기도했던 시인이 이제 감사하고 감사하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신자의 내면의 변화. 우리도 역시 똑같이 답답한 상황을 만날 때가 있는데 그 가운데에서 이렇게 바뀌어지는 것이 신자인데 어떻게 바뀌어지느냐? 기도의 자리에서 변화가 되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자가 기도할 때 일어나는 변화가 있다면 물론 직접적인 하나님의 응답, 상황이 뒤바뀌는 것이기도 하지만 가장 중요한 변화는 우리의 내면의 변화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때때로는 상황은 여전히 변한 것이 없지만 구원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구원하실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 속에서도 절대 감사를 할 수 있는 거죠. 우리는 이제 추수감사절이 되어야만 하나님에 대한 감사를 떠올려 보게 됩니다만 감사는 일상이어야 하죠. 그래서 우리가 골든노트에도 감사의 기록을 적고 또 큐티의 마지막 부분에도 무엇이 감사한가 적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영적인 습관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의 상황은 바뀌지 않을 수 있지만 우리의 내면이 바뀌어진 기적이 일어나는 것이 감사. 그래서 성도는 항상 감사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 감사하는 사람들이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가 묵상을 해보게 되죠. 근데 이렇게 사실 낙심에서 감사로 바뀐 것은 그냥 바뀌는 것은 아닙니다. 사람은 이기적이죠. 그래서 바뀌어질 때는 어떤 동기가 이제 주어지게 되죠. 어떤 근거가 있다는 것입니다. 일 절에는 그 근거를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리고 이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라고 하는 구체적인 표현은 이 절에 보면 주의 말씀이 그에게 들려지죠. 같이 한번 이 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말씀이 내가 정한 기약이 이르면 내가 바르게 심판하리니. 주의 말씀이 시인의 귀에 들려집니다. 그 말씀은 무엇이냐? 내가 심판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삼 절에 보면, 이 절에 보면 뒷부분에 내가 바르게 심판하리니 라고 말하는데, 이 심판한다 라고 하는 표현은 이제 여호와 샤바트라고 되어 있는데, 이 이름과 관련된 왕이 있죠. 여호사밧. 그때에도 하나님께서 답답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심판이 주어지는 것을 이제 보게 되는데, 하나님의 심판하심이 지금 가까웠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드러내주고 있고, 시인은 그것을 기도 가운데서 목격을 한 것이죠. 기도 가운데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 그것 같아요. 상황은 바뀌지 않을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시다라는 것에 대한 믿음을 갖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은 명확한 것을 보게 됩니다. 사 절에 보면 같이 읽습니다. 내가 오만한 자들에게 오만하게 행하지 말라 하며 악인에게 뿔을 들지 말라 하였노니. 누가 심판하시는 대상이죠? 오만한 자들이다. 또 이어서 교만한 자들이다, 악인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그들의 특징은 오만하게 행하죠. 또 뿔을 든다라고 말합니다. 더불어서 교만한 목으로 말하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오만함의 특징이 자세하게 거론되어 있는 것을 봅니다. 앞에서 설명드렸습니다만 이 시가 산헤립의 침공 때에 일어난 것이 분명하다면 히스기야 왕 때에 그렇게 앗수르가 예루살렘을 둘러싸고 랍사게 장군을 보내서 그가 했던 참담한 말들이 있었죠. 열왕기하 십삼 장 삼십오 절에 보면 여호와가 감히 내 손에서 너희를 구원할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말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여기 나오는 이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라라고 할 때 이 말이 바로 그것을 가리키는 것이겠습니다. 얼마나 참담한 말을 이렇게 내뱉고 있는지를 보게 되는 거죠. 이런 오만과 교만, 악인의 입에서 나오는 말들, 행동, 그것을 오늘 성경은 뿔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말하자면 뿔이 솟아오르면 생겨지는 특징이 바로 이 오만과 교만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 뿔은 기본적으로는 힘이나 권력을 상징하죠. 그런데 이 뿔이라고 하는 것이 사실 이런 앗수르나 또 바벨론과 같은 나라의 뿐만이 아니라 모든 힘을 가진 자에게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지금 히스기야 때는 앗수르가 그 뿔이 있는 상태라면, 이후에 우리가 앞에 봤었던 칠십사 편의 내용은 바벨론, 그 뿔을 가지고 있는 교만한 바벨론, 거기에 해당할 수 있겠는데요. 그뿐만이 아니라 모든 제국들은 다 이런 뿔을 가지고 있죠. 분명히 힘은 좋은 것인데 그 힘이 오만하게 만들고 교만하게 만들어서 곧은 목으로 말하는 자리에 이르게 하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 뿔이라고 하는 것, 교만이라고 하는 것, 오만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나에게 찾아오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힘을 갖게 될 때 누구나에게 찾아오는 굉장히 위험천만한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교회에서 가장 낮은 자리에서 섬기는, 그래서 종이라고 말하는 목회자에게도 이 뿔이 들려지면 오만하고 교만하게 되는 특징들이 나타나게 되는 것 같아요.
신학자 중에 이제 김근주라고 하는 분이 구약학자로 유명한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한 그런 질문을 던지는 것을 제가 들어봤습니다. 몇 명이 교인이 되면 그렇게 교만해지게 되는 것일까? 그런 걸 종종 많이 이제 목격을 하신 분으로서 그런 말을 하시는 것을 보게 되죠. 뭐 목회자뿐만이 아니라 어떤 직위가 주어지고 어떤 권한이 주어지면 그것이 때때로는 뿔이 되는 것 같습니다. 교만하고 오만하게 만드는 뿔이 되게 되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이 오만과 교만은 그래서 누구도 피해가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분명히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괴롭게 하는 자가 분명히 악인이고 오만한 자이지만 내게도 언제든지 오만함에 빠뜨리는 부분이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씨에스 루이스라고 하는 분은 사탄의 다른 이름이 교만이다라고까지 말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내게 뿔이 생기면 그만큼 위험에 빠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옆에 있는 해설 매일 성경의 두 번째 단락 해설 두 번째 줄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뿔이라고 되어 있는 데부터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뿔, 힘과 권세는 섬기라고 주신 것이지 뻣뻣한 목을 세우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창조주이시고 주권자이고 존재하는 모든 것을 지탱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위임받은 힘과 자원을 사용하고 있습니까? 성도는 이래야 하죠. 세상 사람들은 그 힘이 자기의 노력으로 되어진 것이다. 그러니까 당연히 자기 것이죠. 그러나 성도는 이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믿는 사람이죠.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칠 절에 보시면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느니라. 높이셨다는 건 누가 높이셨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여주셨다. 우리에게 힘을 주셨다. 다른 말로 하면 우리에게 뿔을 주셨다. 그런데 그 뿔을 가지고 사람을 괴롭게 하고 또 사람을 찌르는 악한 자의 자리에 가게 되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의해야 하고, 그래서 우리가 뿔을 가지면 가질수록 더 납작 엎드리는 자리로 나아가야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지금 오만의 대상은 분명히 원수이지만 내가 그 자리에 설 수 있음을 기억하고 늘 끊임없이 낮은 자리에, 특별히 낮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하는 인생을 의도적으로 그리고 일부러 그렇게 하는 것은 자기를 지키기 위한 굉장히 중요한 영적인 행동이겠다 싶습니다.
어, 예수님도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에게 끝자리로 가라. 상석으로 가려고 하지 말고 끝자리로 가라. 수치를 당하지 않기 위하여서 끝자리로 가라라고 하시는, 예수님도 그렇게 사셨지만 제자들에게로, 제자들에게도 그렇게 살아가라 말씀을 하셨다는 것이죠. 또 오늘 오만한 자에게 어떻게 행하시는가? 오만한 자를 하나님은 그냥 내버려 두기만 하지는 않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를 꺾으신다. 우리 칠 절 읽었었지만 재판장이신 하나님께서 낮추시고 높이신다. 높이시는 것은 누구나 다 좋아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 그래요? 낮추시기도 하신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오만한 자를 반드시 꺾을 때가 온다라고 하는 것을 담고 있는 말이죠. 그 교만한 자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낮추시는 구체적인 자리가 무엇이냐면 팔 절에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팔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손에 잔이 있어 술 거품이 일어나는도다. 손에 섞은 것이 가득한 그 잔을 하나님이 쏟아내시니, 하나님께서 손에 잔이 있는데 그것을 쏟아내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보죠. 이것에 대한 구체적인 그림은 계시록에 하나님께서 인 그리고 나팔, 대접 심판으로 세상을 심판하시는데, 특별히 대접 심판은 악인들에게 초점이 분명하게 그렇게 정해져 있어서 악인들에게 쏟으시는 것을 보고요. 일곱 번째 대접이 천사에 의해서 쏟아질 때 바벨론이 멸망하는 장면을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의로우신 재판장 하나님께서 그렇게 곤경에 처한 백성들을 살피시고 또 기르시는 양을 위한 거룩한 행동을 하시는 것이 손에 있는 심판의 잔을 그 악인에게, 그 오만한 자에게 쏟으시는 거죠. 그래서 악인을 꺾으시는 그 일을 하나님이 행하시리라 라고 하는 것. 그것을 보았기에 오늘 시인은 어떤 자리로 나아가느냐? 감사하고 감사하는 자리에 나아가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탄식에서 감사로 바뀌었고, 감사는 다시 무엇으로 바뀌느냐 하면 찬송으로 바뀌고 있는 것을 봅니다. 마지막 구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야곱의 하나님을 영원히 선포하며 찬양하며 또 악인들의 뿔을 다 베고 의인들의 뿔은 높이 들리로다. 오늘 그 영원하신 하나님, 그 악인을 꺾으시는 하나님을 선포하고 찬양하는 자리로 나아가는 것을 보게 되지요. 감사에서 찬송의 자리로 나아가고 있는 노래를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이게 신자의 결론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시제 알다하셋이라고 하는 표현은 나를 멸하지 마소서라고 하는 것인데, 우리는 때때로 이런 상황에 놓여지죠. 하나님, 내가 이렇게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나를 멸하지 말아 주십시오. 어떻게 보면 중의적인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는 나를 이 상황 속에서 멸하지 마십시오. 또 하나는 내가 뿔을 든 자일 수 있기에, 내가 교만해진 자일 수 있기에 나를 멸하지 마십시오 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담은 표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재판장이신 하나님께서 내가 처한 상황을 결코 외면하지 아니하시리라, 멸하지 아니하시리라, 멸하도록 내버려두지 아니하시리라 라고 하는 믿음. 또 한 측면은 내가 교만해졌을 때 하나님은 나를 꺾으실 수 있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두려운 마음을 가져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칠 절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리라. 나를 하나님께서 때때로 높여줄 때 있지만 때때로 하나님께서 나를 기꺼이 낮추실 때도 있음을. 하나님이 낮추시면 끝장난 거죠. 하나님이 낮추시기 전에 내 스스로가 낮춤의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꺾으시기 전에 스스로 자신을 꺾고 낮추는 자리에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결코 멸하도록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기에 우리를 외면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고 오늘도 감사하며 찬송하는 은혜의 자리에서는 은혜의 입술이 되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온전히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